반갑습니다. 순간 부착 톡 튀는 상식을 전할 천광 김선영입니다. 휴대폰 사진을 이렇게 넘기다가요, 시의원 예비 후보로 등록하면서 의정활동 계획서를 써냈던 것이 눈에 띄어서 빙그레 웃게 만듭니다. 당시에 아주 귀인을 만나가지고 함께 이렇게 선거운동도 했었고, 그때 만약에 공천을 받아서 시의원이 당선이 됐더라면은 뭐 주민들한테는 그게 축복이겠지, 원래 성격상. 그런데 건강을 많이 해쳤을 겁니다. 또 저 같은 경우는 뒤로 넘어져도 이 황금을 주는 운이 있다 그러죠. 또 거기에 걸맞는 아주 훌륭한 분을 또 만나게 됐을 겁니다. 주민을 위한 법안 발의도 많이 했을 것 같고요. <laughs> 근데 그때 떨어진 건 잘 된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그러다 보면 건강도 해쳤을 거고, 그때 만난 소중한 분이 소중한 분인지도 모르고 지냈을 것도 같고, 또 그때 이제 같이 경선하던 후배가 원래 이제 훌륭한 독립 유공자 후손 동장 했던 분인데 아주 훌륭한 사람이라 잘 의정활동을 하고 있을 걸로 봅니다. 이렇게 이제 세월 가면서 이렇게 추억을 꺼내서 이렇게 재미를 더하려면요, 이렇게 이제 페이스북, 또 밴드, 또 블로그, 또 카페, 이런 다양한 채널을 자료 저장 창고로 다 활용해 놓아야 돼요. 그러면은 아무 때나 꺼내서 그 재미를 더하면서 살 수가 있어요. 나이가 들면서 추억을 먹고 산다 그러잖아요. 저도 오늘 이렇게 휴대폰에 이렇게 넘기다 보니까 그게 눈에 띄니까 또 이렇게 즐거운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거리를 전해 드릴 수도 있지 않습니까? 약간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많은 추억을 쌓고 살아야 됩니다. 그러면은 나이 들어서 이렇게 재형 저축 된 것 마냥 하나씩 하나씩 뽑아서 재미를 더하면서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